오늘은 탄산수를 이용해서 칵테일을 만들어 보겠다고 했었죠. 탄산수 들어간 칵테일은 되게 여러 가지가 있어요. 진피즈, 제가 좋아하는 칵테일 진피즈도 있고, 그리고 모히또에도 탄산수가 들어가는 경우가 있고, 근데 네그로니의 변형 스타일이죠. 아메리카노에도 탄산수가 들어가고, 저번 제 영상에서 만들었던 생제르맹 칵테일에도 탄산수가 들어갑니다. 탄산수가 들어간 칵테일은 찾아보면 되게 많아요. 근데 이번에는 탄산수 들어가는 대표적인 한국에서 붐을 일으킨 그 칵테일, 위스키 하이볼을 어떻게 만들면 맛있는지 그거를 좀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근데 제가 사실 위스키 하이볼을 그렇게 즐겨 마시진 않아요. 모르겠어요. 위스키는 좀 도수를 그러니까 위스키 하이볼을 마시는 이유가 위스키를 좀 낮은 도수에서 편안하게 즐기려고 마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저 같은 경우는 그럴 때 on the rock을 먹거든요. 얼음을 넣어서 좀 녹여 먹는 편이라서 하이볼을 그렇게 많이 마셔보지도 않고 고민도 사실 그렇게 많이 하진 않았어요. 그래가지고 이렇게도 마시는구나 이렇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위스키 하이볼을 마시는 방법을 몇 가지 알려드리고, 그리고 이제 다른 탄산수가 들어가는 칵테일 만들어 볼 거예요. 그 칵테일은 되게 심플한 칵테일인데 느낌은 하이볼이랑 비슷한 것 같아요. 술, 이제 살짝의 술, 탄산수, 그리고 이제 술과 탄산수의 가교 역할, 다리 역할을 하는 라임주스, 이렇게 세 가지 재료만 들어가는 칵테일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이번 영상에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위스키 하이볼 맛있게 먹는 방법. 일단 첫 번째, 자기가 좋아하는 위스키를 찾으시면 됩니다. 위스키는 진짜 어마무시하게 많거든요.
이게 다 위스키예요, 여러분. 이래서 위스키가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뭔가 끝이 없는, 죽을 때까지 행복할 수 있는 어떤 아이템? 나를 행복하게 해줄 수 있는 그런 아이템? 그래서 여기 중에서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위스키를 고르시면 됩니다. 네, 그러면 저는 어떤 위스키를 골라볼까요? 발렌타인 21년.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저희 아버지가 고기를 먹으면서 이제 한 잔 훌쩍훌쩍 즐기셨다는 발렌타인 21년입니다. 이거는 양이 지금 얼마 남지가 않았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제 목구멍으로 들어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위스키 향이 인생 뭐 있냐 진짜. 저는 솔직히 말씀드리잖아요. 지금 향만 맡아도 취했어요. 그러면 한번 마셔보겠습니다. 갑자기 위스키 시간이 된 것 같은데 blended 위스키는 굉장히 부드럽다는 특징을 갖고 있어요. 근데 여기에 고숙성을 했다? 제가 어디서 이제 물처럼 넘어간다는 표현을 들은 적이 있거든요. 약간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진짜. 그래서 이거는 진짜 열이 받았을 때, 정말 내가 이거는 못 견디는 상황이다 이럴 때 털어놓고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이러면은 그 드라마 속에 그 화난 주인공의 빙의가 되실 수 있습니다. 근데 너무 좋다. 이제 발렌타인 21년은 작별을 고해야겠네요. 안녕. 이제 저에게는 두 가지의 선택권이 남았습니다. 둘 다 blended 스카치 위스키예요. 저는 개인적으로 blended 하이볼을 좋아하기 때문에 아마 single malt나 뭐 다른 위스키가 있었더라도 아마 얘네 둘 중이나 blended를 골랐을 거예요. 그래서 둘 중에 Johnnie Walker Double Black입니다.
얘는 동생이 일본에 가서 기념품으로 뭘 갖고 싶냐 어떤 해서 해가지고 품으로 오게 된 그 친구입니다. 일본이 위스키가 우리나라보다 조금 더 싸거든요. Thank you, bro. 바로 하이볼 만들어 보겠습니다. 완벽하게 차갑죠? 잔이 충분히 차가울 때 바로 빨리 얼음에 넣어주시고, 자, 그러면 두 번째 꿀팁입니다. 네, 이게 뭐냐면 얘는 이제 원당에 물을 1대1 비율로 섞어서 만든 원당 시럽입니다. 원당 시럽을 넣고 레몬을 뿌리는 것도 맛있을 것 같아서 이번에는 이 블랙 보틀이라는 스카치 위스키를 쓸 거예요. 그리고 원당 시럽을 한 스푼 넣어줄게요. 시럽이 이때 밑에 가라앉거든요. 위로 올려줍니다. 그리고 잘 저어주세요. Lemon peel. 이거를 조금 소량 타주시면은 되게 담백한 하이볼 맛을 느끼실 수 있어요. 그리고 이 원당 시럽은 칵테일 만들 때도 유용하게 쓰이는, 또 한 가지로 하이볼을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방법은 페어링을 하는 거예요. 와인이나 아니면 소주나 이런 술들도 다 이제 음식이랑 곁들여 먹잖아요. 저 같은 경우는 아몬드 초콜릿을 좀 같이 먹는 편이에요. 아몬드 초콜릿이랑 같이 먹으면 맛있어요. 제가 지금 교정 중이라서 딱딱한 걸 못 씹는데 그래도 맛있네요. 뭐든 함께하면 즐거운 법입니다, 여러분. 솔직히 이미 살짝 알딸딸. 그리고 또 탄산수를 이용해서 만들 수 있는 칵테일이 있습니다. 네.
칵테일을 하나 더 만들어 보겠습니다. 진 리키라는 칵테일이 있어요. 진, 라임, 그리고 탄산수. 저는 여기서 진을 이걸로 대체할 겁니다. 이름은 주향 아오라는 술이고요. 다물이라는 술공방에서 만든 소주예요. 증류식 소주예요. 다물 술공방에서 만든 주향아오. 이거를 이용해서 gin rickey 트위스트 칵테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소주니까 맛을 한번 봐야겠죠. 일단 향은 맑은 누룽지탕 냄새. 도수가 지금 25도거든요. 기주를 대신해서 쓰려고 했는데 저도 어떻게 맛이 나올지 솔직히 조금 잘 모르겠습니다. 궁금하기도 하고요. 지금 한번 바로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만약에 여러분 전통 소주를 하이볼로 마시고 싶으시다면은 전통 소주, 라임, 소다수 이렇게 넣어서 먹는 걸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것 같다. 느낌이 위스키 하이볼이랑 비슷해요. 네, 이렇게 해서 다음 주에 또 설날이잖아요. 다 같이 모여가지고 이렇게 가볍게 하이볼 한 잔 하면서 풍족한 그런 명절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마지막에 조금 말이 좀 어눌할 수 있습니다. 어눌해서 정말 죄송하고요. 다음 주에는 위스키 하이볼만 하이볼이 아니거든요. 하이볼은 여러 가지 칵테일을 통칭하는 종류의 이름인데 하이볼 어떤 것이 있는지 들고 와서 여러분께 아, 이런 겁니다. 이렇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이볼이 되게 무서운 이유가 뭐냐면요, 여러분. 중독이 된다는 점. 그러면 여러분, 지금까지 맹텐더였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